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다 신용카드 쓰고 계시죠? 보통 신용카드 고를 때는 이제 유류비나 마일리지를 보기도 하고 캐시백 때문에 발급받기도 합니다. 제가 갑자기 신용카드 얘기를 왜 하냐고요? 오늘 제가 다룰 내용이 신용카드랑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다 선물 거래하시면서 거래 수수료 기본으로 내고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내는 거래 수수료도 페이백이 된다는 사실, 거래 수수료 payback이라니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선물 거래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데가 있습니다. 테더맥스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가 왜 수수료 payback으로 유명한지 아세요? 페이백 비율이 그냥 미쳤습니다. 지금 테더맥스는 7개의 거래소에 대해서 수수료 payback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이 보셔야 될 건 제 메인 거래소인 비트겟인데요. 그냥 와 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 지금 쓰면요, 남들이 수수료 10만원 낼 때 우리는 수수료 2만원만 내면 됩니다. 남들보다 8만원을 아낄 수 있어요. 이거 보시면 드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99% payback인데 왜 80% 할인이냐? 지금부터 왜 테더맥스가 이런 말도 안 되는 payback을 해주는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제 설명 들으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테더맥스가 수수료 payback을 해주는 건 referral 수익에서 99%입니다. 저희가 비트겟 수수료 아끼려고 수수료 할인받는 법 찾아서 가입했었습니다. 바로 referral 코드를 써서 말이죠. referral 수익은 이 추천인 코드를 제공한 사람이 받는 수수료입니다. 이건 온전히 자기가 영업활동으로 번 돈이기 때문에 우리가 애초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딱 한 군데, 테더맥스만 빼고 말이죠. 테더맥스는 우리한테 수수료를 돌려줍니다. 물론 자기 몫은 빼고 줘요. 보통 10% 빼고 주는데 비트겟은 1%만 뗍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겟 쓰는 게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비트겟 폼이 미쳤습니다. 원래 비트겟 수수료가 다른 데보다도 원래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근데 테더맥스 이용하면 바이비트나 바이낸스보다 수수료가 훨씬 싸집니다. 자, 이거 보세요. 제가 써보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수치가 아니에요. 일단 기본으로 수수료 50% 할인받죠. 거기다가 커미션 수익 99% 할인받죠. 그러면 이 숫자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비트겟에서 제공하는 VIP 프로그램 중에 최고 등급 혜택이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쓸 수 있어요. 테더맥스만 쓴다면 말이에요. 테더맥스에서 이런 혜택 받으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딱 하나예요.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가입하는 겁니다. 주는 혜택에 비해서 조건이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도 안 뺏깁니다. 자, 지금 여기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아래로 보시면 비트겟이 보이네요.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방금 제가 수수료 보여드렸던 화면이랑 똑같죠? 여기서 비트겟 글씨 아래 페이백 계정 만들기가 있습니다. 이거 누르고 가입하시면 돼요. 이게 끝입니다. 가입하시면 이제 기본 수수료 50% 할인에 커미션 99%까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 비트겟 쓰고 있다고요? 괜찮습니다. 똑같이 계정 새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원 인증만 다른 신분증으로 하면 돼요. 이거는 테더맥스에서 안내를 잘 해놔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는 분들은 이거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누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수수료 페이백 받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는 거래소 가입보다 더 쉽습니다. 페이백 받는데 1분? 아니요, 30초도 안 걸려요. 제가 영상 아래에다 올려둔 링크 누르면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바로 이동하는데요. 여기서 제일 잘 보이는 여기 검색창입니다. 여기다가 방금 가입했던 계정 UID를 써주기만 하면 돼요.
UID를 쓰면 저처럼 페이백 신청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남은 페이백 보시고 페이백 신청하시면 돼요. 지금 테더맥스 정책이 payback이 100 USDT만 쌓이면 바로 출금이 됩니다. 그리고 6개월까지 기록이 보관돼서 어쩌다 한번 들어와도 수수료가 잘 쌓여 있어요. 이거 환급 신청하면 비트겟 계정 지갑으로 내부 이체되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테더맥스한테 지갑 주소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엄청 쉽죠? 제가 테더맥스 쓰면서 느낀 건데요. 세상은 진짜 요지경입니다. 세상에 선물거래 수수료 돌려주는 세상이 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뭐 그 덕분에 우린 이제 거래 수수료를 조금 더 아낄 수 있게 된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비트겟 수수료 99% 페이백 정보 유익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코인 정보 꿀팁만 알려주는 남자 코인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